이렇게 선녀탕으로 내려왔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유, 정말 못 가나도 좋겠네. 아유, 온양온천보다 좋은가? <laughs> 나 온양온천 좋은 놈이요. 예. 아유, 선녀, 야, 나무꾼하고 영화를 찍고, 짝짓기를 하면서 임신을 했죠. 예. 예? 해사만이에요. 그렇죠. 예, 아마 해녀가 되고 싶으면 들어가세요. 다이빙. <laughs> 재밌다. 예. 자, 선녀탕입니다. 야. 아따, 그냥 기똥차네, 여기서 그냥. 선녀가 그냥 목간을 막 하고, 전설의 고향 촬영지 같습니다. 와, 내가 그 나무꾼 아니야, 주인공. <laughs> 저, 아이고, 이렇게 또. 자, 아이고. 예, 혼자도 잘 놀아. 이런 인생이 어딨어? 어? 여자도 필요 없어요, 저는. 팬이 있기 때문에. 예, 예. 아이고, 좋다. 자, 새섬, 저 보이죠? 저번에 촬영했죠? 예. 야, 선녀와 나무꾼 나느냐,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좋다. 어이시구. 10번 찍어. 안 넘어와도. 야, 이게 선녀야. 와. 물이 아주 파랗죠? 아, 제주도에 오늘이 지금 4일째를 여러분 모시고 하고 있습니다. 선녀탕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1000만 명 돌파 많이 많이 좀 시청해 주십시오. 유튜브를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우리 아줌마 부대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야, 여기 올레길이 너무 좋아요. 예, 새섬등 보이고, 아유, 바닷물도 좋고 낚시도 하고 싶다. 아유, 그냥 노는 김에 아주 그냥 보름 정도 놀고 싶어. 보름 김에. 놀러 온 김에 아주. 4박 5일도 즐거워. 아유, 선녀탕. 헤헤, 이란 참. 참으로 좋구만. 예? 정말 목욕하게 못 가는 게 좋네. 저기서 나무꾼 새끼가 이제 딱 지켜보고 있잖아요. 어? <laughs> 자, 고마워. 잘, 괜찮죠? 예. 괜찮네요. 오케이. 야, 범섬도 보이고, 야, 너무나 좋습니다. 야, 아, 호텔도 보이고. 예. 아, 자, 이제 첫 스타트로 내가 이제 끊었습니다. 아, 오늘은 서귀포에서 안 자요. 저쪽 성산 가서 자야지. 아, 또 30km 달려야지. 예.
여기를 한 바퀴 돌려면요, 180km예요. 서울대 2배입니다. 아주 큰 동네입니다. 인구 70만입니다. 제주시가. 예. 여기는 한 18만 살아요, 서귀포는. 네. 자, 그러면 잠시 후에 외돌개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예. 선녀.